안녕하세요 여러분, 돌아온 알숨랭. 오늘은요 또 새로운 브랜드와 함께합니다. 바로바로 빽다방입니다.
알숨랭이란 알바생님을 찾아가서 숨겨진 꿀템을 구입하고 함께 리뷰해보는 코너입니다.
알바생의 숨겨진 꿀템 랭킹쇼 알숨랭. 오늘은요 드디어 빽다방 편입니다.
와.
오! 오늘 빽다방에서 일하고 계신 시진님을 모시게 되었는데요.
<laughs> 네.
시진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laughs> 시청자 여러분들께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
<laughs> 네, 안녕하세요. 저는 서대문역 빽다방에서 일 년 십 개월째 근무 중인 유시진입니다. 안녕하세요.
와.
<laughs>
사실 숨겨진 꿀템이라고 하긴 이미 되게 너무나 메뉴가 많아서 본의 아니게 숨겨진 것들이 많다고 생각을 하는데 음.
맞죠. 그, 그래서 질문을 하시는 분들이 너무너무 많아서 제가 알려드리러 나왔습니다.
오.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그러면은 바로 우리 빽다방의 숨겨진 꿀템 오 위부터 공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laughs> 짠.
나와주세요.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띵.
음, 호두크런치라는 메뉴입니다.
아, 감사합니다.
이거 호두크런치라는 아이스크림인데 사실 이게 진짜 맛있거든요.
오. 네.
근데 아이스크림이라서 녹을까봐 오 위예요.
네. 아, <laughs> 그래요?
<laughs> 네.
아, 원래는 오 위가 아닌데, 아하, 본의 아니게 하향 조정되었군요.
그쵸. 원래는 오 위는 아닌데, 음.
어, 고맙습니다.
그쵸. 네. 이게 호두랑 견과류랑 시리얼.
네.
근데 소스는 커피 소스가 뿌려져 있어요.
음. 아, 커피군요.
네. 그래서 그렇게 드시는 거예요.
음.
음, 괜찮죠?
오.
이게,
향이, 향이 장난이 아닌데요, 이거?
이게 커피 향, 그 뿌리는 소스가 약간 커피 소스가 들어가요.
음. 아이스크림 향이 너무 맛있어요.
맛있, <laughs> 아이스크림이 진짜 맛있어요. 여기가. 뿌듯하네요.
음, 아니, 근데 아이스크림 메뉴가 많아요? 이거 하나 아니에요?
아, 많아요. 이게 제가 원래 옥수크림이라고 아래 옥수수 깔리고 위에 시리얼이 있는, 네, 그거를 추천해 드리려고 했는데 그건 약간 특색이 많이 없더라고요.
음. 음. 아, 이걸 먹어본 것 같은데? 그지? 음. 음.
이거는 견과류 같은 게 있으니까 좀 더 특색이 있을 것 같아서.
음. 네.
그리고 어른들도 엄청 좋아하세요.
네.
견과류 씹히니까.
음. 이걸 많이 모르시나 봐요.
맛있네요. 맞아요. 이게 아이스크림이 있다는 것도 잘 모르시고, 그리고 매장마다 좀 달라요.
음.
아이스크림을 안 하는 데도 있어요.
아, 그래요?
네, 아주 간혹. 근데 제가 아이스크림 중에
음. 아니, 이게 삼천 원이면 진짜 양이 여기 끝에까지 꽉 차 있어요.
맞아요.
음.
그냥 소프트만 올라가는 게 천오백 원인데 이렇게 꽉 차 있으니까 네, 양이 원래 많아요.
음. 그것도 양이 이래요? 어?
거의, 거의 다 드셨네요.
아, 네.
<laughs> 네.
맛있네요. <laughs> 다음으로 빽다방에 숨겨져 있는 꿀템 사 위 한번 공개해주세요.
네. 네. 두구두구.
두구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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 아, 전 사이다인 줄 알았어요.
이거 배, 배에이드예요. <laughs> 약간 탱크보이 맛이 나요.
<laughs> 어.
근데 아마 여기에 그 대신 특색 있게 약간 코코넛 같은 게 깔려 있어요.
네. 오.
그래서 맛있어요.
아. <laughs> 예, 맛있으면 된 거죠.
<laughs> 네.
예.
<laughs> 네.
한번 먹어보도록. 이거 근데 원래 기본 사이즈인가요?
잘 저어서. 네.
와, 왜 이렇게 커요?
다 이 사이즈고 가끔 약간 작은 사이즈로 나오는 종류가 따로 있어요.
음. 음.
맛있죠? <laughs> 이 에이드를 잘 모르시더라고요.
탱크보이인데 코코밤이 씹혀요.
네, 맞아요. 바로 그런 맛.
<laughs> 음.
<laughs> 이 코코넛 깔리는 게 배에이드밖에 없는데 이걸 잘 모르시더라고요.
어, 아니 이게 코코넛이 씹히는 게 되게 좋은 것 같아요.
그쵸?
네.
음.
뭔가 사실 탱크보이도 약간 은은하게 뭔가 그 배육이 살짝 아주 미미하게 느껴지는 게 있잖아요. 근데 그런 게 있을 때 아 진짜 또 배를 먹는구나 하는 느낌이 드는데 코코넛이 씹히니까 어, 의외로 새로우면서 되게 맛있네요.
네. 어. 네.
음. 다음으로 알숨랭 빽다방편 어, 벌써 삼 위를 공개할 시간입니다. 그러면 숨겨진 꿀템 삼 위 공개해주세요.
네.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크리미 모카 라떼라는 음료예요.
오, 커피군요.
네.
오, 네.
카페니까 커피가 하나는 있어야 될 것 같은데 빽다방에만 있는 것 같거든요, 이게.
오. 아, 네네네.
네.
이름은 굉장히 맛있네요.
아, 그쵸. 약간
크리미한 모카 라떼? <laughs> 이름이 벌써, 음.
단 거를 좋아하시나요?
전 좋아해요.
아, 그래요?
네.
잘 섞어 드셔야 돼요. 원래는 잘 섞여 있는데 이게 내, 무거워서 내려가서 좀 되니까.
아, 요, 요, 음, 요 밑에 있는 게 좀 진짠가요?
네, 그거, 그게 올라와야 되는데.
<laughs> 음, 오, 제 스타일이에요.
어, 어, 어떤 맛이? <laughs>
맛있다. 아, 모카인데 사실 약간 그 인공적인 그 모카 그 시럽 맛 같은 게 나는데 그게 맛있어요.
어, 맞아요.
오, 달콤 쌉싸름한 그 크리미가 왜 붙었는지 알겠네요. 진짜 되게 목 넘김이 엄청 크리미해요.
어, 맞아요.
약간 그 믹스 커피 같긴 한데 믹스 커피보다 좀 풍부한 맛? 조금 뭔가 한 방울이 더 들어간 듯한 느낌이라서 어 이거는 약간 정신을 맑게 해주는 <laughs> 느낌의
음. 이게 또 카페인 함량이 되게 높아요.
어 그런 것 같아요.
네, 그래서 먹고 나서 약간 어, 나는 커피를 마셔도 별로 잠이 깨는지 모르겠다.
느낌이 맛이 약간 음.
이걸 마시면 잠이 잘 안 와요.
위험한 음료군요.
<laughs> 잠이 잘 안 와요.
<laughs> 어 위험하네요.
하나 다 마시면. 최고.
<laughs> 준비하신 거예요? <laughs> 맛있어요.
<laughs> 맛있어요.
최고예요.
<laughs>
<laughs>
네.
오케이, 그러면 어느덧 이 위 아이템이네요. 빽다방의 숨겨진 꿀템 이 위 한번 공개해주세요.
네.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짜잔. <laughs> 이거는 쿠키 크런치 빽스치노라는 제품이에요.
와.
오백 원을 추가하시면 아이스크림을 올려드려요.
네. 아, 추가된 거군요. 어.
네, 그냥 스무디, 우유 갈린 스무디 종류가 저희 다 빽스치노예요.
음. 음.
제일 최근에 나왔고 여태까지 신메뉴 만든 것 중에 제가 먹어본 것 중에 이게 제일 맛있어요. 네, 네, 맞아요.
어, 그렇죠. 그러니까 또 갖고 나오셔야겠죠. 진짜 메뉴가 엄청나게 많고 또 아까 얘기하시기로 되게 많이 바뀐다고 하시더라고요.
어, 맞아요. 원래는 잘 안 팔리면 사실 조금씩 빠지고 이러는 게 있거든요.
아. 아, 이게 시즈널하게 들어왔는데 정착을 한 메뉴인 거예요?
네.
아.
그런 메뉴들이 몇 개 있는데 이거는 최근에 그냥 정착을 한 것 같아요.
네. 음.
어때요? <laughs>
아, 전 사실 원래 쿠앤크를 좋아해요. 전 초코 좋아하고 쿠앤크 아이스크림 진짜 좋아하거든요.
아, 그래요?
근데 얘가 많이 안 달아요. 생각보다 쿠앤크인데 많이 안 단데 쿠키가 씹히니까 그게 맛있네요.
어, 맞아요.
쿠키가 맛있는데 이거?
맞아요.
마비가 된 걸까요? 많이 안 달게 느껴지는데?
이 제 생각에 크리미 모카라떼를 먹 <laughs> 네, 왜냐면 저게 더 달아요.
<laughs> 아, 제가 더 다른 건가?
그래서 이게 원래 진짜 단데 별로 안 다시다고 하셔서 <laughs> 진짜 달거든요.
아, 아, 단 거예요.
네. 저 그래요?
이거는 한 통 다 먹겠는데? 감별사 도와줘봐요.
<laughs> 되게 달아요.
내가 혀가 이상한가요?
어, 엄청난데?
네?
<laughs>
제가 마탱이가 갔나봐요. <laughs> 엄청 달다고?
네스퀵을 한 번만 넣어도 되는데 세, 세 번은 넣은 것 같아.
완전 달죠?
어, 엄청난데?
그래?
네.
안 단데?
<laughs> 이거, 이게 달아서 그래요.
되게 맛있는데?
완전 많이 사 드시겠네요. <laughs> 그, 그쵸?
저는 이게 제일 맛있어요. 지금까지 나온 거 중에.
이게 저도 제일 맛있어요.
음! 음!
일 위.
드디어 대망의 빽다방에 숨겨진 꿀템 일 위 공개해주세요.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laughs> 소세지빵이라는 제품이에요. 앞에 공간이 없어서 <laughs> 애가 뜨거워가지고 좀 찌그러지거든요, 원래.
아. 오.
원래 이런 비주얼이 아닌데 속상하네요.
<laughs> 오.
이게 소세지빵인데 그 약간 마요네즈?
네.
치즈 이런 거가 있어서 엄청 맛있습니다.
오.
<laughs> 맛있죠?
이건 입에 넣자마자 맛이 와요.
맞아요.
정말 소스 많이 넣고 막 야채 많이 넣고 막 이제 풍성하게 빵에다가 이렇게 착착착착 넣어서 집에서 만든 맛.
음.
음. 이거 근데 꽤 배부른데요?
그쵸?
네. 한 조각인데 양이 다 풍부하네.
원래
근데 빽다방에 빵 종류가 많나요?
네. 많은데 이번에 새로 나온 그 이렇게 긴 와플이 있거든요.
<laughs>
그 긴 페스츄리 와플이라고 그것도 진짜 맛있고 큰, 그리고 빽다방은 좋은 게 항상 커요, 사이즈가.
오. 네. 오. 음.
그래서 막 마들렌도 이만해요.
그게 마들렌인가요?
<laughs> 왜냐면 이, 이만하게 마들렌 하면은 약간 감질맛 나잖아요.
그쵸, 그쵸. 아, 그건 그렇죠.
네, 혼밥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음, 네.
좀 빠르게 뭐 먹어야 되시는 분들이 제일 많이 사시는 게 소세지빵하고 미숫가루 이렇게 두 개 사셔서 금방 먹고 나가시고 이런 분들이.
음. 와, 진짜 배차겠는데요, 근데?
그쵸?
네. 숨겨진 빵 맛집이라고 아까 살짝 얘기를 <laughs> 하셨던 것처럼.
그죠? 빵 맛집이에요.
<laughs>
<laughs> 빽다방은 정말 빵 맛집. 너무 크고.
또, 또 나왔어, 이거.
<laughs>
숨겨진 꿀템 오 위부터 일 위까지 모두 알아봤습니다. 하지만 우리 시진님께서 어, 빽다방의 베스트 메뉴, 그냥 진짜 애지간한 분들은 요거 드신다 하는 메뉴들 몇 가지를 소개를 해주시면 또 좋을 것 같아요.
아, 그 가볍게 많이 드시는 게 청포도 플라워라고 청포도 주스가 있어요.
오, 오, 네.
근데 이거는 약간 이유가 있는 <laughs> 베스트인 게 메뉴 추천해주세요 이렇게 하시잖아요.
네. 네네네네.
그러면은 알바생분들은 좀 공감하실 텐데 만들기 쉬운 메뉴를 추천해요. <laughs> 제일, 제일 간단하면서 약간 호불호가 없는데 만들기 쉬운 거. 그러면 저는 항상 청포도 플라워를 추천하거든요.
어. 아, 아, 여기 직원분들이 만든 베스트 메뉴인가요?
아, 아니, 그건 아니지만, 그건 아니지만, 그, 원래부터 많이 드시긴 했지만, 저희는 그, 그 의도한 건 아니었다.
그러면? <laughs> 혹시 또 뭐 몇 가지가 또 있을까요?
어, 블랙펄 라떼라고 저희 펄이 들은 메뉴가 있어요.
음. 음.
흑당 막 최근에 유행 많이 했을 때 그때 만드니까 그, 그래서 더 많이 드셨던 것 같아요.
그쵸, 그쵸. 많이 했죠. 어. 어. 되게 누가 들어도 알 것 같은 이름의 메뉴들을 많이 드실 것 같은데 의외로 막 그렇지는 않네요.
음,
좀 독특하네. 그쵸. 아, 빽다방은 사실 메뉴 자체가 워낙에 좀 저렴하게 형성되어 있는 편이긴 한데 그래도 그 와중에 뭐 혹시 할인 팁이나 쇼핑할 때 요런 점을 이용하면 좋다 하는 게 있을까요?
그쵸. 그 스마트 오더라고 빽다방 앱을 설치하셔서, 네.
아, 여기도 앱이구만. 오, 예.
그래서 그 핸드폰으로 주문하고 찾아가는 그거에서 반값 할인을 많이 하시더, 해주시더라고요.
아, 반값까지예요?
네. 그냥 천 원, 아메리카노 천 원, 이렇게.
어머.
그리고 사이즈도 이만하고.
어. <gasps> 아.
<laughs> 그래서 그것도 괜찮고, 뭐 사다리 타기?
네.
이벤트? 이렇게 해가지고 막 오백 원, 천 원 할인해주는 그것도 있어요.
네. 우와.
그걸로 많이 하시, 시키시더라고요. 네.
아, 그렇군요.
음.
이 와중에 안 그래도 저렴하지만 더 저렴하게 먹을 수 있는 꿀팁까지.
네. 저희 빽다방을 더 즐길 수 있는 꿀팁을 가져왔어요.
오, 빠밤. 네.
<laughs> 일단 저희 메뉴는 다 천 원을 하시, 추가하시면 펄 추가하고 코코넛 추가가 돼요.
<laughs> 네. 음.
근데 그걸 모르시는 분들이 더 많더라고요.
음, 아, 모두요? 어.
그래서 오백 원을 추가하시면 우유를 두유로 바꿀 수 있어요.
네.
그 크리미슈라고 요만하게 파는 빵이 있어요.
아, 네. 네.
근데 그게 원래는 안에가 크림이어야 돼서 해동을 해서 나가거든요.
네. 네.
근데 그거를 해동하지 말고 주세요 하면은 그 홈런볼 아이스크림 슈처럼 먹을 수 있어요.
네. 아.
근데 안 녹인 게 훨씬 맛있어요. 그래서 크리미슈를 드실 때는 해동을 하지 말고 주세요 이렇게 말하면 돼요.
<laughs> 오, 오. <laughs> 더 맛있게 먹을 수 있는 꿀팁.
<laughs> 네.
어이, 좋은 꿀팁이네요.
그쵸.
예. 오.
알바하면서 제가 이- 찾은 게 이것만큼 꿀팁이 없다 생각해요.
네. 음, 뭐죠?
그 스타벅스 자몽 허니 블랙티라고 그 매니아층이 엄청 많으시잖아요.
네. 네, 알아요. 네.
근데 그게 조금 가격대가 있잖아요.
그쵸, 그쵸, 그쵸.
근데 빽다방에 오렌지 자몽 블랙티라고 있어요.
네.
오렌지 자몽 블랙티에 자기가 원하는 만큼 시럽을 추가하시면 똑같은 맛이 나요.
네네. 네.
진짜 비슷해요.
아, 그냥, 그냥 기본 비치되어 있는 시럽의 양을 조절을 하면, 어.
네. 더 달게 드시는 분들은 더 달게 뭐 이렇게 해서 빽다방에서 두 개를 시켜도 스타벅스 거 하나 값이 안 나와요.
네.
<laughs> 그 꿀팁이죠. <laughs> 그것도 선택할 수 있어요.
음, 뭐예요?
간얼음, 각얼음.
아.
슬러시처럼 갈아서 얼음을 신청할 수가 있어요.
그거는 그냥 요청사항인가요?
네, 요청사항.
아니면 가격 상관없이?
네, 그냥 얼음을 간얼음으로 주세요 이렇게 하면은 얼음을 갈아서 드려요.
아. 네. 네, 이렇게 우리 시진님이 꿀팁도 숨겨준 꿀 메뉴들 모두 소개를 해주셨는데요. 마지막으로 한마디 오늘의 소감 해주시겠어요?
아,
<laughs>
<laughs> 너무 재밌었고요.
네.
어, 생각보다 편하더라고요.
아, 네. <laughs> 다행이네요.
<laughs> 네, 그게 너무 재밌었고 어, 빽다방 많이 와주셨으면 좋겠고 백종원 선생님 와주셨으면 좋겠어요.
<laughs> 음. 음.
<laughs> 한번 와주세요.
<laughs> 와주세요.
<laughs>
아, 오늘 진짜 너무 저도 덕분에 재미있었고 새로운 메뉴들 많이 알아가서 신나는 시간이었습니다.
음,
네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그러면은 오늘의 알숨랭 빽다방편은 여기까지고요.
<laughs>
다음에 또 여러분의 많은 신청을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여러분 열심히 일하고 계신 알바생 여러분들, 퇴사자분들 모두 환영하니까요. 더보기란 링크 타고 오셔서 많이 많이 지원해주세요. 그러면은 더 새로운 알숨랭으로 다음 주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안녕.
<laughs>
<laughs>